자, 오늘 제품은 쿨러마스터 700W짜리 80 플러스 제품이에요. ErP 2013. 와, 제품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어떤 제품인지 한번 열어서 보기 전에 일단 케이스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측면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는 또 이렇게 생겼고 간단한 스펙이 나와 있어요. MPX 700 그리고 5A 그리고 정격 700W짜리겠죠. 그리고 인풋 입력 단자, 그 다음에 인증 마크도 쭉 보이고요. 자, 또 뒷면을 보면은 또 각종 언어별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말은 대한민국 한국어는 없다는 거. 빨리 한국어가 나왔으면 좋겠다. 자, 측면도 이렇게 생겼어요. KR 타입이고요. 여기는 이제 한국 관련된 전기 전압, 전원 케이블 들어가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serial number 보이고요. 중국에서 생산됐고요. 자, 외관은 일단 이렇게 보았습니다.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 박스를 열어보면요. 여기에 설명서, 보증서 같은 거 들어있어요. 한국어는 있을까 과연? 아까는 없던데. 또 후면에도 없는 거 보면 여기도 없겠죠. 뭐 아랍어나 중국어나 일본어 있는데 한국어는 없어. 에이? 자, 전원 케이블. 한국에서 살 거기 때문에 220V 전하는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케이블, 각종 케이블들이 빠져 있고요. 파워는 자, 에어캡에 이 뽁뽁이 말하죠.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냥 봐서는 되게 깔끔하게 사서 왔어요. 자, 보니까 KC 인증 마크 있고요. 2017년 7월 2일 날 생산된 거 확인되셨어요. 그러면 따뜻한 여름에 나왔네. 근데 지금 요거는 11월 달에 구매한 건데 좀 그렇다, 그죠? 적어도 10월 달이나 8월 달쯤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7월 달이면 좀 지났네. 아무튼 좋은 제품이니까 역시 이것도 까서 보도록 할게요.
자, 까서 보면은 쉴드 있는 케이블이 메인 전원과 보조 전원은 쉴드가 있어요. 쉴드 처리되어 있고, 뭐 기본 케이블 포트는 다 그냥 거기서 거기다 라고 보여집니다. 뭐 특별히 더 좋아 보이다거나 뭐가 더 있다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출력만 700W지 값이 비싼 모델은 아닌 것 같아. 제가 지금 이 금액을 모르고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제품을. 자, 120mm 핀이 있는데 나름 silent, 조용해 보여요. 안에 보면 방열판도 좀 보이고요. 그냥 무난한 제품이에요. 아주 비싼 제품으로 보여지진 않아요, 그냥 봐서는. 자, 측면에 80 플러스 인증된 거 여기 보이고 700W라는 거 보여요. 그 다음에 아까처럼 밑에 쪽에 보면 각종 인증마크 같은 거 보이고요. 자, 뒷면에 요래 생겼어요. 자, 한쪽 편에는 마스터 700L, 이게 뭐야? LIT 700 라이트네요. 700 라이트 80 플러스 화이트라고 적혀있네요. 쿨러마스터. 자, 뒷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멍 뻥 뚫려 있고요. 포트들이 있고요. 밑면에 여긴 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딱 보면 무난한 파워라 보여집니다. 이게 아주 비싼 제품이라 보여진 않아요. 그냥 무난하게. 안에 잘 보면은 이 투명한 거 보여요. 잘 보일지 모르겠다. 그거는 열이 많이 나는 부분과 열이 많이 나지 않는 부분을 이걸 따로 간격을 두었어요. 차별을 두어서 먼지가 많이 유입되지 않고 열은 바로바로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중간에 가이드 같은 게 덧대어 있어요. 투명한 플라스틱 재질로 보여지긴 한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안에 있는 방열판 같은 경우는 양쪽 두 개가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방열판도 넉넉히 있으니까 열이 많은 제품이라 열을 좀 많이 배출할 수 있는 뭐 그런 제품이라 보면 됩니다. 간단하게 개봉했고요. 이거를 파워를 장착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의 특징이 전원 케이블은 제공해 주는데 타이랑 나사는 없어요. 혹시 구성품이 있는가 해서 봤는데 없어. 이런 게 있나? 보통 파워를 사면요, 전원 케이블이랑 타이 정도는 주고요. 기본적으로 나사는 주거든요. 없어요. 분명 밀봉된 새 제품을 샀는데. 그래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갖고 있는 나사를 4개를 박았고요. 그 다음에 자리를 일단 딱 잡았어요. 케이스 자리 잡고 나머지 케이블은요, 반대편으로 다 뺄 거예요. 반대편으로 빼서 정리할 겁니다. 이 그래픽카드 워낙 무거워서요, 이게 지금 쳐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케이블 여기 두 개 꼽으면서 여기다가 묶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리프트 할 수 있도록. 학생 건데 학생이 또 이런 걸 자작으로 만들었어. 뭔지 알죠? 이거 처지지 말라고 받쳐주는 거 이렇게.
밑에 받칠 게 마땅히 없으니까 얘는 학생답게 이거 지우개예요. 지우개. 지우개를 받쳐놨더라고 밑에다가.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픽카드 장착했고요. 케이블 정리 어느 정도 끝났어요. 그리고 아까 리프트했던 학생이 자작했던 그 가이드 덕 이렇게 넣었습니다. 나름 나무젓가락 같은 거에다가 고무줄 덧대고 절연 테이프 감고 위에 또 보면 스폰지 하나 넣고 신경 썼던 흔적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얘가 눌러도 고정이 되는 거라 제가 제 위에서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 튼튼하죠? 학생이 자작한 것 치고는 잘 만들어졌다고 보여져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파워를 장착하는 거를 끝냈습니다. 케이블 정리 다 했고요. 깔끔하게 지금 케이블 정리한 거 보이시죠? 자, 요 안에 보고 쭉 내려서 한번 볼게요. 그래픽카드, 파워, SSD랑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케이블 정리한 게 확인되었습니다.